O M G C Z.
스타. 아, 잠시.
알았어.
G가 어려워, 그치?
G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가 이렇게 할래?
이렇게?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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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O M G M G sisters.
C 너가 보낸 거 먼저 볼게.
응. 뭘 먼저 할지.
난 1번으로 우리 이거 먼저 해보자.
좋아 좋아. 아니야, 오른쪽이야, 오른쪽.
약간.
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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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위에 봐. 이거 좀 긴 버전인가 봐. 짧은 버전 없어?
아, 어렵다.
이것만 할까? 이거 너무 쉽잖아. 아, 야, 힘들다, 이거.
땀나는데.
아, 잠깐만. 커피 한 번만. 와.
나도.
땀나. MZ 따라잡다가 우리 이러다가 말라깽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만큼 그만큼 술을 또 먹고 힘드니까 술 먹고 또 먹어야지.
살 쪽쪽 빠지는 거 아니야?
채워줘야지, 영양소.
그치. 머리 풀을까? 머리 풀으면 근데 뛸 때 약간 이렇게 돼.
더 힙해 보일 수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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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게 안 되네. 어, 괜찮은데?
야, 어. 허접하긴 한데.
오디오 없이 전환? 일단.
오케이? 어, 허접하긴 한데 잘 됐어.
들어와 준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그동안
어. 이거 할까?
내가 말한 게 이거였어.
어.
<laughs> 이게 참.
너가 이거 해.
그래? 예?
아, 너가 이거 가슴. 야. 이거 짧아서 좋다.
응. 이거 하는 거지?
아, 내가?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하면?
딱 하다가
존나 힘들어. 많이 못하겠다 이거.
빨리 해야 돼.
아 지금 허리 나 저장해놓고. 아 더워. 이거 에어컨 없냐?
있어.
아 에어컨 틀어야 될 것 같아.
다시 여기 이거를 팍 이렇게 해야 돼.
팔을 이렇게.
어.
아니 타이밍이 너무 안 맞았어. 야 너무 힘들어. 야 안 돼. 나 이제 지쳤어.
야, 걔 진짜 대단한 애다.
나 이제
이거 차라리 클로즈업으로 찍어볼까?
클로즈업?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우리식으로 바꾸는 거지.
어떻게 어떻게?
더 가까이. <laughs> 어, 그런 식으로.
아 좋은데?
그리고 네가 내 머리 잡고 네 앞을 보면 난 네 앞을 보면 난 트래블.
좋은데 좋은데?
하면 난 트래블.
많이 내려왔구나. 많이 내려왔구나. 좋아 좋아.
좋아?
어 그런 자세 좋아.
아, 너 밖에 있다가 들어와. <laughs> 노래에 맞춰.
아, 알았어. 아 내가 이렇게
아, 그리고 네 옆을 보면 어.
아 처음에 이거야. 딱 걸어가지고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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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어, 옆.
아니야! 다 빠졌어. 괜찮은 것 같은데?
난 너가 이렇게 갖다 줬으면 좋겠어, 카메라로.
아, 아예, 아예 더?
나를 조장해줬으면 좋겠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니야? 아, 미안.
왜?
바꿔.
이것 봐, 이것 봐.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이거 잘 안.
너 멀미 나겠다.
<laughs> 근데 이거보다 안 힘들어.
좋은데, 좋은데? 좋다. 이거 가자.
이것도 춤.
아, 뒤가 좀 어렵다. 앞에 쉬운데. 일단 다른 거 봐보자. <laughs> 이거 쉬웠던 것 같아.
맞아, 이거 쉬웠어.
나 막춤.
근데 이게 지금 반복인데 우리 두 명밖에 없잖아.
어떻게 할까?
그래가지고 약간 얘네는 고개만 딴, 딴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약간 다른 써야 되는 거지.
포즈를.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딴, 딴, 딴. 뭐 이렇게 할까?
뭐, 뭐.
딴 이런 거 할래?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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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Everybody dance. <laughs> 이렇게 괜찮은데? 오! 다시 해봐. 시작.
딴.
딴, 딴. 내가, 그러니까 이게 내가 먼저 가야 너가.
<laughs>
아, 시작. 딴, 딴, 딴.
딴. 딴.
아, 이렇게? 딴, 딴.
아, 이게 한 번 남는다. 이해 못했어.
너 먼저 해봐.
시작.
딴, 딴, 딴.
딴.
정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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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같이. 딴. 그다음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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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Everybody dance now. 맞아. 다시, 다시, 다시 연습.
한 번 안 될 것 같다. <laughs> 얘가 왔어.
몇 번? 아, 이거 약간 상체가 잘 보여야 되는데, 그래도. 이 정도까지 나와서 하다가, 그치? 여기까지 나와서 하다가. Everybody, everybody dance now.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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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다시 기억났어, 그치? 어, 괜찮은데?
해봐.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이거 다시 여기 보고 연습해야 되나?
그치? 거울 봐야 돼.
슈가.
나 좀 알려줘.
슈가. 딴, 딴, 딴. 다음에 뭐 이렇게 그거 해서 빵, 빵. 끝이야. 아, 연습, 이거 하면서 연습하면 되지.
노래가 안 나오는데?
그거다. 노래를 얘네가 했다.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뭐야?
이거 머리 날아가는 거.
아.
<laughs>
근데 이거 편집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나 찍어줄까?
이것도 둘이 같이 하는 걸로 할까? 둘이 같이 나란히 앉아서 머리를 둘이 쓸어 넘기는 걸로. 그래, 이것도 그냥 둘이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우리가 머리 쓸어 넘기고 이걸 해야 되네. 됐어. 그 다음에 시작.
달려?
까먹었어.
잠깐 쉴게요. <laughs> 브레이크 타임.
잠깐, 잠깐만. 바지를 졸라 열심히 올려. 아, 내가 이거 할 줄 알았지? 아, 다시 어렵다.
오늘 소감 어떠셨나요?
이게 녹록치가 않네요. <laughs> 나 막 몸이랑 막 졸라 힙한데 내 몸은 비루해 그냥.
아. <laughs> 시작할.
2시간 동안 연습실을 빌렸는데 거의 지금 5개 찍었는데 2시간이 후딱 지나가는 거 보고 역시 빡세다.
빡세다. 도대체 MZ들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지만 우리
너네는 대단하다 모르지? <laughs> 대단하다.
너네 진짜 캡짱이다.
캡짱이다.
<laughs>
<laughs> 울트라 캡숑 짱이다.
너네 진짜 키왕짱이다.
너네 둘.
<laughs> KIM.
<laughs> 모르지?
너네 이런 거 모르지? OTL.
<laughs> 아, 어떡해.
OTL. OTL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OTL. OTL인 거 모르지? <laughs> 너네는 모를 거야. 너네는 모르지? 우리는 OTL도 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M G sisters.
sisters.